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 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우리를 하나님을 본받는 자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광채를 바라볼 수 있는 빛의 자녀로 불러주심도 감사합니다. 영광의 하나님, 오늘도 승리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현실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매일의 일상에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삶을 살게 하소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소서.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살아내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시편 팔십 편의 말씀에 대해서 읽고 그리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편 팔십 편의 표제어, 그러니까 시편의 그 제목을 보게 되면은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 에둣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소산님 에둣이라는 말을 글자 그대로 표현하면 증거의 백합화라는 표현인데, 어, 증거의 백합화가 어떤 곡조인지 우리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계속 이렇게, 어, 흘러 들어온 곡들이기 때문에. 어, 헬라어 성경 칠십 인역에 보게 되면은 시편 팔십 편의 제목이 어떻게 적혀 있냐면은, 어, 앗수르에 관하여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유추할 수 있듯이, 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어, 앗수르의 공격을 받아서 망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시편 기자는 앗수르에 관하여 북이스라엘, 어, 이스라엘 민족이었던 그가 앗수르에 관해서 생각하면서 우와, 절망했고, 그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온전한 승리와 그리고 회복을 간구하는, 어떻게 보면 슬퍼하는, 우리의 모습에 대해서 슬퍼하는 그런 노래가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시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시편 팔십 편의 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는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여러분, 그 시편 팔십 편 일 절을 잘 보면 어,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잘 볼 수가 있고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기도하는지가 잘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어, 하나님에 대해서 여기에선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목자여라고 적혀 있습니다. 양떼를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여러분, 시편을 읽으면서 이런 표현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가장 대표적인 표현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즉 목자가 된다는 말은 길을 인도한다는 얘기거든요. 즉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스라엘 민족들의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어떻게요? 광야에서 인도하셨어요. 사십 년 동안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 때문에 내가 안전하지 않았습니까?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여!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할 때 하나님에 대해서 어, 바라볼 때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그룹 사이라는 것은 언약궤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성소에 들어가면 그 성소 안에 지성소가 있고 그 지성소의 중앙에 언약궤가 있습니다. 근데 그 언약궤의 그룹 사이에 라고 적혀 있죠. 이 언약궤의 그룹 사이에 그, 어, 그 날개 중앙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 즉 하나님께서 거기 있다. 즉 어, 그 하나님의 날개로 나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 나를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 어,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있었다면 이제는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어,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 그리고 그룹 위에 좌정하셔서 나를 인, 어, 나를 보호하시고 그리고 그 날개 아래서 나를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기도할 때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불렀을 때 그, 어, 그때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게 기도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찬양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기에 적혀 있어요. 두 가지 단어로 적혀 있습니다. 저 보십시오. 첫 번째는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적혀 있습니다. 귀를 기울이소서. 그리고 두 번째는 빛을 비추소서. 하나님, 귀를 기울이소서. 이 부분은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이 귀를 기울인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고 귀를 기울여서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를 응답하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적어놨어요. 빛을 비추소서. 이 빛을 비추소서라는 뜻은 뭐냐면 좀 그, 그 시대의 역사적 배경을 보면 빛을 비추소서라는 얘기를 왜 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빛을 비추소서라는 언어는 야파, 즉 승리하게 하소서라는 뜻이거든요. 왜 빛을 비춘다라는 것과 승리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를 볼 수가 있는데, 어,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웃에, 어, 이웃에 의해서, 그 이웃 나라에 의해서 침투를 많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웃 나라들은 수가 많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가 적었어요. 여러분, 수가 적은 나라가 수가 많은 나라에게 이기기 위해서는 어떤 전략을 펴야 되냐면 게릴라전을 펴야 됩니다. 게릴라전을 펴려면 어떻게 해요? 밤에 다녀야겠죠. 밤에 다 밤에 침투를 해서 어, 그 적진을 침투해서 이제 아예 딱 정복을 해야 되거든요. 밤에 움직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빛입니다. 그죠? 어, 그 빛을 비추소서라는 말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셔서 하나님의 기이한 빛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승리케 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시대적인 표현입니다. 그것이 우리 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어떤 뜻일까요? 주님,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주님께서 비춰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이끌어주셔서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대이지 않습니까? 예수님, 성령님, 빛을 비추어 주십시오. 이 말은 뭐냐면 승리케 하여 주십시오. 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나를 이끌어 주셔서 이 상황을 주의 이름으로, 주의 능력으로 이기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시편 팔십 편 일 편을 읽으면서, 일 절을 읽으면서 여러분, 하나님에 대하여 나의, 나를 이끌어 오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는 그룹 위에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빛을 비추시면서 승리케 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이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열두 지파가 있잖아요. 열두 지파가 있는데 이 열두 지파가 이동할 때는 동쪽으로 이렇게 이동합니다. 근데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는 서쪽에 있는 지파였어요. 즉 이 서쪽에 있는 지파들은 뭘 보면서 이동하냐면은 언약궤를 보면서 이동하게 됩니다. 즉 주의 능력을 나타내소서. 주님께서 능력을 나타내달라고 우리가 얘기할 때는 누구를 바라보면서 얘기해야 돼요? 나를 바라보면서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주님의 능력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이들처럼 어떤 곳을 가든지 주님의 능력 그리고 주님을 똑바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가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삼 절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많은 분량을 삼 절에 두게 될 거예요. 왜 삼 절이 중요하냐면요, 일 절과 이 절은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어떤 그런 환경 속에서 주어진 이야기라고 한다면 삼 절은 우리의 삶으로 들어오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 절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삼 절에서 되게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를 돌이키시고. 여기서 돌이키단 말은 슈부라는 말입니다. 슈부라는 것은 회개하게 하소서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의 패배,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졌어요. 멸망했어요. 그게 하나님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모습 때문에, 우리의 잘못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셨고 우리를 인도하셨어요. 근데 우리가 하지 못한 게 있습니다. 돌이키지 못했습니다. 슈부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이스라엘, 아, 앗수르에게 망했던 아삽의 후예들이 너희 후손들은 절대로 그렇게 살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삼 절을 적었던 거예요. 슈부, 돌이켜라, 돌이켜라. 하나님은 완전하시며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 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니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매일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적혀 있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주님의 얼굴빛, 이 절에 나와, 일 절에, 일 절에 나왔던 그 빛과 여기의 빛은 원어로 다른 의미입니다. 앞의 빛은 승리의 빛이라면 삼 절의 빛은 긍휼의 빛이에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못났고 그리고 회개하고 맨날 돌이켜야 되는 사람이지만 긍휼의 빛을 비춰주십시오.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를 이해해 주십시오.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긍휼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개케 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자녀라고 부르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코로나 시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어려움들에 이겨나가고 승리케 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승리를 얻으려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려면 하나님은 완전한 분입니다. 우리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슈부, 돌이키십시오. 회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자기의 힘으로 안간힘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방향을 가지고서 성령님께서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기이한 빛을 주실 것입니다. 만날 만한 사람을 만나게 하실 것입니다. 하늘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앗수르에게 멸망당하는 이스라엘이 아니요, 승리하는 여러분, 이미 오셨고 아직 완성되지 하나, 완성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나가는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려워도 좌절하지 마십시오. 긍휼의 하나님께서, 능력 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끌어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